자, 이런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미분계수의 정의 요거 두 개, 미분계수가 나왔죠, 두 개? f'0, f'2. 미분계수의 정의 두 개를 반드시 이용해야 돼. 자, 요거부터 적어볼게. 뭐 위에는 좀 이따가 보기로, 이거는 뭐 보기도 싫겠지? 자, f'0이니까 f'0을 구하는 공식 있지? 정의, limit 이렇게 f'0을 구하는 공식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여기가 0 더하기 h 빼기 f0 이렇게 이렇게 요 공식을 적어. 얘가 얼마라고? 얘가 2인 거야, 이렇게. 자, 이것도 미리 적자. 이거 구하라는 얘기는 뭐야? f'1을 구하는 공식은 얘는 뭐였어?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2 더하기 h 빼기 f2, 이 공식이야, 공식. 이거는 뭐 이거랑 관계없이, 얘랑 관계없이 쓸 수 있는 공식인 거지. 그지? 두 개를 무조건 적어놔. 언젠가 필요해. 자, 그 다음에 여기 F0이 있으니까 F0 있지? F0이 있어, F0. F0을 구하는 게 좋아. 여기 있는 함수값. 즉, 이제 이걸 이용하자. 자, 주어진 식이 x는 0을 대입하고 y 0을 대입해. 왜 이거 하는 거야? F0 구하려고, 여기 F0. 그럼 여기가 0 더하기 0이지? 그럼 0이네. F0. 왼쪽은 좌변은 F0. 0, 0, 0, 0을 다 대입하면 F0 더하기 F0 더하기 0이네. 이렇게. 뭐 쓸 필요 없겠네. 자, 그럼 F0이 얼마겠니? F0은 얼마? 요게 없어지고, 없어진다는 얘기는 0인가 0 이렇게. 하나 남았으니까 이거 0이네. F0은 0. 요 값이 0이에요. 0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적어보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0 더하기 h는 fh지? fh 빼기 0. 그 결과가 얼마라고? 2. 이렇게. 요게 사실은 주어진 거야. 조건에서 요거를 f'0은 2라는 뜻은 이 식을 만들어라 그런 뜻이야. 그 다음 여기서 우리가 구할 게 이건데 여기는 어떡하나, 여기는 어떡하나 하고 봤더니, 자, 이 안에 지울게. 이 안에 f 안에 2 더하기 h가 있네. 좀 지워. 무슨 얘기? 여기가 2 더하기 h니까 x 자리에 2를 대입하고 y h 대입해. x에 2를 대입하고 y h 대입할 거야. 그래서 f에 2 더하기 h는 이렇게 쓴다고. Limit 복잡하긴 하지만 원리만 알면은 엄청 쉬운 거야. f2 더하기 h, f2 더하기 h 여기 있다. f2. 자, x에 2를 대입하고 y에 h를 대입한 식을 적어. 이렇게 h 더하기 3, 3 곱하기 2 곱하기 h 얼마겠어? 3 곱하기 적어. 3 곱하기 2 곱하기 h 이렇게 이거 적자 이렇게.
됐네. 그 다음 빼기 F2. 빼먹을 뻔했네. F2 이렇게 빼지. 이거 빼줘야지, 이렇게. 이거 뺐더니 이렇게 없어지고, 뭐가 남니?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. 그리고 이렇게 분배한 것은 h분의 fh고, 이렇게 분배하면 약분되는 h가. 그지? H 약분되고 뭐가 남니? 3, 2, 6. 이렇게 남네. 이렇게. 뭐 느끼는 거 없어? 느끼는 거 있어 없어? 그랬더니 요걸 아까 구했네. 요 값을. 여기 있네. 여기 극한. 얼마야? 2가 나오잖아. 그래서 미리 구해놓은 거야. 그래서 2 더하기 6. 그래서 얼마? 답은 8. 끝.